주총이 얼마나?
하하.
약과
죽지 않고 들어간 나의 카메라다.
교통비가 어마무시하다.
왕쇼핑.
그냥 민영화돼 있어서 다 비싸.
우리나라,
바로 이 근처.
그래?
이거 아니야? 아, 이거다, 이거다.
이거야?
어, 어디로 가지?
아, 호텔 한신. 맞네. 완전 가깝네?
마셔.
오, 뭐야. 열차 지나가나 본데? 잠깐만. 강승원, 왼쪽을 봐라. 아마 열차가 지나갔으니까 된 것 같은데. 뭐지? 열차가 지나갈 텐데?
뭘 보고 쳐다보는
한 열차가 딱 지나갈 타이밍인데?
여자가 지나는
열차, 열차. 아니, 저기 지금 내려왔잖아.
뭐 예쁜 예쁜
아니, 이게 아니야, 지금. 이게, 찼다가 내려갔잖아, 찼다가.
어마무시한 초등생.
왜 안 나오지?
내 저번 오사카 블로그에 여기서 열차 지나가는 거 찍은 게 있어.
오, 오, 신기하게 생겼다.
무슨 물고기처럼 생겼어.
무궁화호 플레이드 버전인가?
어이, 강성원. 그런 족궁하고 다른 게랑 비교하지 마라.
뭔가 반대쪽에 있는 것 같아.
입구가?
아, 이거 아직 부분이 아닐 것 같아.
어, 바로 앞에 패밀리마트가 있네. 너 여기 왔었다고?
아니?
이렇게 잘 아는 것처럼 그래서 사람 헷갈리게 하네.
지하 1층.
정장 너의 아고다를 켜고
아, 뭐다. 그래.
갔다 와라.
알겠다.
체크인 처음 해보는데 일본에서
진짜? 나도. 근데 나 일본에서 호텔에서 문 적이 없어.
항상 그 전문가 친구가 있었기 때문에 어이 그만해라.
생각보다 가깝게 안 나와.